14강 세포와 생명시스템 플래티넘 문제 23번 문제 풀이입니다. 자, 이 문제 좋습니다. 별표 하나 칠게요. 됐죠? 생물에서 이렇게 표 나오고요. 이렇게 표. 이렇게 특징 나오는 거, 이게 전형적인 문제죠. 쌤 요거 풀 때 요거 문제라 그랬죠. 됐죠? 그럼 바로 갑시다, 그냥. 그죠? ATP 사용한다. 자, 문제에서 ABC가 단순, 촉진, 능동입니다. ATP 쓰는 거는 능동이죠. 능동. 됐죠? 두 번째, 막단백질. 능동과 촉진 확산이 쓰죠. 능동수송과 촉진 확산. 단순 확산은 막단백질 없죠. 그냥 인지질 이중층 통과하는 거죠. 됐죠? 자, 세 번째, 고농도에서 저농도, 농도차로 가네요. 그럼 확산이죠. 단순과 촉진. 됐죠? 능동은요, 농도하고 거꾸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능동은 에너지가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능동성이라고 하는 거고. 문제 없죠? 답 체크합니다. 자, 봅시다. 일단 세로로 좀 볼게요. 단순이 하나밖에 없네요. 단순. 됐죠? 그럼 단순이 동그라미 하나밖에 없다. 자, A, B, C 중에서 동그라미 하나밖에 없는 거. 요거 단순 확산. 됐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좀 요 기역, 니은, 디귿 좀 볼까요? 공통으로 니은이 지금 동글동글이 두 개 있네요. 그죠? 그럼 동글동글 두 개 있는 거 능동과 촉진이죠. 됐죠? 그럼 이거 능동과 촉진이 돼야 되니까 둘 중에 하나가 능동, 하나가 촉진이 맞고요. 됐죠? 자, 그 중에서 됐죠? 고에서 저로 가는 게 촉진이죠. 촉진. 됐죠? 그러면 고에서 저로 가는 게 단순과 촉진이니까 이게 단순이 있으니까 요거 촉진이라고 딱 하면, 그죠? 촉진과 단순이, 그죠? 요거. 졸라 동글동글, 동글동글, 고에서 저. 자, 고에서 저. 됐네요. 그럼 좀 전에 말했던 거, 공통 동그라미 두 개 요거 막단백질, 그죠? 촉진하고, 그죠? 요거 능동이네, 능동. 그럼 다 됐네. 그죠? 끝났죠? 됐죠? 나머지 하나는 당연히 ATP. 그죠? ATP, 누구만, 능동만, 이렇게. 다 끝난 거 맞죠? 괜찮죠? 답 체크합니다. 기역번에 A는 촉진확산 틀렸습니다. 니은번에 니은은 막단백질이용. 자, 막단백질이용 맞죠? 그죠? 맞고요. 디귿번에 나트륨 칼륨 펌프. 자, 펌프는요, 능동수송. 그러니까 B가 맞겠네요. B, 그죠? C가 아니라 B가 맞습니다. 그죠? 됐죠? 정답은 니은만. 되겠죠? 좋은 문제입니다. 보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기 이제 표랑 특징을 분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됐죠? 14강 세포와 생명 시스템 플래티넘 문제 23번 문제 풀이였고요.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